자, 일단은 지금 여기랑 여기 각이 같대. 그러면 이제 탄젠트 배각 공식 이용해서 탄젠트 2세타는 자, 2 탄젠트 세타, 자, 1 빼기 탄젠트 제곱 세타입니다. 그럼 탄젠트 2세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요거분의 요거거든, 그지? 여기 2세타에 대한 탄젠트 x분의 18이고, 그래서 탄젠트 x분의 18은 자, 탄젠트 세타는 x분의 8이죠, 그죠? 여기 이제 2배 x분의 8, 그다음 1 빼기 제곱이니까 x제곱분의 64. 요거 이제 풀어주시면 돼요. 그럼 일단 먼저 양변 나눠주면 일단은 약분해서 여기 이제 9고 이건 사라졌지? 그 다음에 이제 결국 교체해서 곱해주면 9 곱하기 1 빼기 x제곱분의 64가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다? 얘가 지금 바로 그거죠. 8이죠, 8. 그래서 양변 이제 뭘 나눠주면 이제 정리를 해서 그럼 얘가 이제 양변 9로 나누면 1 빼기 x제곱분의 64가 이제 9분의 8이 되고, 그럼 얘가 9분의 1이 돼야 되거든. 그럼 x제곱분의 64가 9분의 1이니까 x의 제곱은 3의 제곱 곱하기 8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x값은 24가 되더라. 이렇게 이제 배각 공식 이용하는 문제가 되고, 자, 이게 사실은 이제 배각 공식 써서 밖으로 빼면 교육과정에 있는 합성으로 사실은 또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좀 해볼게. 자, 루트 결과는 음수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fx는 항상 함수값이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래서 이제 fx의 제곱을 한번 해보면 앞에 거 제곱하면 이제 어떻게 되니? 루트 벗고 나와서 1 빼기 코사인 x가 되겠고, 자, 뒤에 거 제곱하면 2분의 1 더하기 코사인 x가 되겠고, 이제 얘랑 얘랑 곱한 거에 두 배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안에 들어있는 이 친구의 둘의 부호가 음수일 수가 없거든. 그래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루트 되고 밑에 4 된 다음에 1 빼기 코사인 제곱. 근데 1 빼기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이니까, 그죠? 그래서 앞에 있는 코코 사라지고 2분의 1, 2분의 1 더해주면 1 더하기 2분의 1로 나오고 사인 제곱인데 루트 씌웠거든. 근데 지금 범위 보면 알겠지만 사인 값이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바로 이렇게 사인 x로 나오게 되게 되더라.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이제 1 더하기 2분의 1 사인 x가 돼버리면 이제 이거는 미적분이라고 보기는 좀 약간 애매하죠. 그래서 이제 x가 뭐일 때, x가 0일 때 최소값인 1을 갖고, 그죠? 최소값 1을 갖고, 자, x가 2분의 파일 때, 자, 최대값 뭘 갖는다? 자, 2분의 3을 갖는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언제 극값 그 최대 최소 갖느냐를 이제 분자에 올라가게 되니까 얘네들 더하기 있는 거 이제 2분의 파이 올라가겠고, 자, 밑에는 이제 각각의 그거의 제곱. 그러면 1 더하기 이제 4분의 9가 들어가고, 그럼 요게 이제 얼마가 됩니까? 아, 이게 지금 최대값의 제곱이죠. 그죠? 이게 최대값이 제곱이고 제곱이야. 그지? 그리고 함수값을 제곱한 거기 때문에 둘을 제곱해 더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더하면 밑에가 이제 2분의 5, 약분하면 이제 5분의 파이가 답이 되겠죠. 2번 문제는 이렇게 해결이 됐다.